안녕하세요. 물결표 장민호님을 진심으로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하트 2개. 오늘은 그 어떤 무대보다 눈부신 이야기. 바로 장민호님의 사랑과 결혼식 날입니다. 조용하지만 깊고 담담하지만 감동적인 그날의 모든 순간. 지금부터 우리 함께 그 특별한 사랑의 시작을 만나보세요. 반지 벚꽃, 장민호의 결혼식 날, 뜻밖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화려하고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 찰 줄만 알았던 그날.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인해 현장은 일시적인 정적에 휩싸였고 많은 하객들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바로 절친한 동료이자 후배 가수인 이영웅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결혼식 당일, 장민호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하객들을 맞이하며 따뜻한 미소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정된 시각이 한참 지나도 이영웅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도 웅성거림이 퍼졌고 장민호 역시 조심스럽게 핸드폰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영웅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를 받은 이는 영웅이 아닌 그의 매니저였습니다. 매니저는 스케줄이 길어져 도착이 늦어질 것 같다 고 짧게 전했지만 그 말에는 어딘가 모르게 다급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약 30분 후 식장 외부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객들이 고개를 돌리자 정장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이영웅이 헐레벌떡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포장된 음식과 와인 한 병이 들려 있었고 숨을 몰아쉬며 식장 안으로 들어서는 그의 얼굴에는 긴장과 미안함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이영웅은 장민호에게 다가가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잠시 정적이 흐른 뒤 그는 눈물을 흘리며 형, 정말 죄송해요. 약속을 못 지켜서 너무 미안했어요. 이 순간을 함께하고 싶었는데 스케줄이 길어지는 바람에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객들은 놀라움과 감동이 뒤섞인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고 분위기는 다시금 따뜻해졌습니다. 장민호는 이영웅의 손을 잡으며 영웅야, 내 마음만으로도 충분해. 너처럼 바쁜 와중에도 이 자리에 와줘서 너무 고맙다 고 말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이영웅의 눈물마저 잦아들게 했고 주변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의 눈시울도 붉어졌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무대에 올라 짧은 인사를 전했습니다. 장민호는 이 친구는 단순한 동료가 아닙니다. 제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손을 내밀어준 사람이고 제가 웃을 때 가장 크게 웃어주는 친구입니다. 라고 말하며 이영웅의 어깨를 다정하게 감쌌습니다.
이에 이영웅도 장민호 형은 제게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그리고 진심을 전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의 결혼식은 그 자체로도 아름다웠지만 이 작은 사건을 통해 더욱 감동적이고 깊은 의미를 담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단단했고 서로를 향한 배려와 진심은 모든 이들에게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도 두 사람의 우정이 너무 감동적이다, 눈물 나도록 따뜻한 이야기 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고 팬들은 이들의 변함없는 관계를 응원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장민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도 잊지 않았습니다. 팬클럽 찬스타임이 준비한 선물과 메시지에 감사를 전하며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오늘 하루가 더 특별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장민호는 언제나 팬과 동료, 그리고 가족에 대한 마음을 잊지 않는 진심의 사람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지 작은 해프닝이 아닌 우정과 감동, 그리고 사람 사이의 신뢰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도 장민호와 이영웅 두 사람의 멋진 행보를 계속해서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